안녕하세요. 유영주입니다. 자, 왈츠 오늘 10번 나가볼게요. 여자 거네요. 10번. 자, reverse turn이죠? weave부터 나가볼게요. 자, weave 왼발 나가서 힐로 왼발 나가서 1. 그 다음에 2 발을 놓고 자, 3. 자, 3에 뒤꿈치 내려놓으시면 안 되고 3. 힐로 다시 4, 5까지 가서 자, 6에 이쪽 사선이네요. 그대로 완발에 볼로 쭉 뻗어서 and count에 틀었어요. 자, 2, 3. 어떤 발 내려놔요? 늦게 온발 내려놓고 먼저 있던 발 나가요. 그대로 사선으로 다시 하고 2, 2에 힐로 내려놓으시면 안 되고 볼로 3. 자, 오늘 10번 힐로 1 갔죠? And count에 틀어서 자, 내 발은 사선, 가슴 이쪽 사선. 2, 3. 늦게 온발 항상 내려놓으셔야 돼요. 자, 다시 해볼게요. weave가 왼발로 나가서 이쪽 발로 나가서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음악 맞춰서 해줄게요.
바람아 바람아 닿을 수 없는 그 길 따라가다 고달픈 걸음에 눈물 고이며 몰래 나 대신 붙여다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